안녕하세요. 88년생 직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최근 제가 보내고 있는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입니다. 어느덧 바쁜 날들이 조금은 지나고 보니 단풍이 가득한 가을이 되었네요. 어느새 단풍이 들고 낙엽도 떨어지고 괜히 센치해졌습니다. 저는 가을을 좀 타는 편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네요. 얼마 전 유튜브 이웃분께서 떡 만둣국을 드시길래 저도 본가에 가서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느라 잠시 미뤘던 운동을 다시 시작했네요. 최근에 계속 고칼로리 음식만 먹었더니 살이 좀 찐 느낌? 30대는 잠깐만 방심해도 금방 살이 찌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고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혹한기라고? 요즘 주식시장도 그렇고 이자율 상승으로 많은 분들이 혼란한 시기네요. 가진 사람이 더 유리한 세상이라니. 오랜만에 오늘의 운세도 봤네요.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라. 저는 겁이 너무 많고 걱정도 많은 게 탈인데요. 요즘은 그냥 하자 라는 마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인생은 한 번이고 또 짧으니까 무서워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가급적 점심에 밀가루 음식보다는 밥을 먹고 싶어 오므라이스를 먹었네요. 점심 먹고 괜시리 한번 걸어본 단풍길입니다. 원래는 가을 등산을 꼭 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추워져 아직도 못 갔네요. 이러다가 단풍 다 떨어질 것 같아서 그냥 길이라도 한번 걸어봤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11인치 태블릿을 샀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침대에서 손으로 들고 보니 무거운 것 같아 태블릿 거치대도 샀습니다. 와, 2만원 조금 넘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진짜 최고네요. 흔들림 없이 잡아주기 때문에 침대에 누워서 드라마 보기에 딱 좋습니다. 이천 집에는 TV가 없기 때문에 착한 소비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했지만 정말 대만족입니다. 오래전부터 보고 싶었던 드라마 호텔 델루나를 봤네요. 역시 아이유가 나온 드라마는 믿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가을이라 건조해진 날씨에 한동안 내팽개친 피부관리를 위하여 마스크팩을 샀습니다.
사실 저는 마스크팩이나 화장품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원래는 스킨 로션도 잘 안 바르던 보통의 남자였는데 군대에서 피부 관리하는 선임, 후임들을 보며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도 처음으로 수면팩도 사보고 스킨 로션도 좋은 거 사서 쓰고 그랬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습니다. 이 마스크팩 쓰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더 좋은 마스크팩 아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픽의 신. 아니, 중개사 시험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하지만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연말이면 어학 성적을 매년 요구하네요. 벌써 오픽만 한 4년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요새 공부하느라 바빴으니 충분히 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영어가 정말 약한데요. 그래서 4년 전에 IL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가서 Hi 에바 하고 거의 단어 수준으로 더듬다가 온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 후에 대리 진급을 위하여 진짜 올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IM1부터 시작해서 2, 3를 받고 IH도 받았었는데요. 다시 영어를 놓은 지 꽤 돼서 이번에 과연 무슨 성적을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좋은 성적 받고 싶네요. 그리고 이천집에 자꾸 잡템들을 사고 있는데요. 이건 1인용 간이욕조 같은 것입니다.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천집은 화장실이 좁아 욕조를 설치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샤워만 할 수 있는데요. 또 추운 겨울에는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게 행복 아닐까요? 그래서 샀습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한번 물을 받아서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얘도 잘 산 것 같습니다. 가격은 15,000원 정도 준 것 같네요. 그냥 세네 번만 써도 그 가치는 충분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 친구 중에 동갑인 88년생 동료가 이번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추성훈을 닮았고 멀리서 보면 깡패 같은 비주얼을 소유한 친구인데 가까이서 보면 더 깡패 같습니다. 저보다 먼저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제가 입사한 첫날 추운 가을이었는데 저한테 짬뽕을 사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떠나가는 친구에게 점심을 사주고 싶었습니다. 어딜 가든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점심을 먹고 회사 근처 병원에서 함께 독감 주사를 맞으러 갔습니다. 친구가 퇴사하기 전에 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복지는 다 챙기는 게 개이득이죠.
이천에서 출근하는 길에 담아본 은행나무인데요. 정말 샛노랗네요. 완연한 가을입니다. 그리고 기대도 안 했던 빅뉴스. 회사에서 이번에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무려 순도 99.9%의 순금 명함과 5만원권 지폐가 가득한 돼지저금통을 받았습니다. 상을 받게 된 이유는 몇 달간 현재 계속되고 있는 프로젝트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얼떨떨했는데요. 돈보다는 순금 명함에 눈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었네요. 사실 저보다는 같은 팀원분들이 훨씬 고생을 해서 저는 덕분에 같이 받게 되었다는 그런 생각이 컸습니다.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고마운 마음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 한 달 정도 더 해야 하기 때문에 남은 기간에 다른 직원들보다 더 열심히 해서 제가 이제 이사 기간 동안 못한 거, 그런 거를 좀 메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금은 무려 500만 원을 받았는데요. 어디에 쓸지는 지금 고민 중입니다. 선택지가 있는데 한번 말씀드릴까요? 첫 번째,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한다. 예전에는 호기심에 한번 방문을 했다면 이번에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편집용 PC 구매하고 남은 돈은 주식에 투자한다. 세 번째, 영혼까지 끌어모아 산 이 집에 대한 대출금을 갚는다. 네 번째, 그냥 통장에 넣어둔다. 그리고 한동안 독서를 중단했었는데요. 제가 도서관에 신청한 책이 왔다는 알림이 와서 가을 산책 겸 도서관에 다녀왔습니다. 가는 길에도 참 낙엽이 예뻤네요. 가는 길에 눈에 띈 문구. 기분이 우울하면 걸어라. 그래도 여전히 우울하면 다시 걸어라. 굉장히 공감 가는 말입니다. 저는 우울할 때뿐만 아니라 생각 정리가 필요할 때는 많이 걷는 편입니다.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 같아요. 저는 우선 도서관에 가면 읽고 싶은 책들을 한 번에 쭉 뽑고 빠르게 훑어가며 그중 몇 권을 선별하는 편인데요. 이번에는 읽고 싶은 책들이 많아 힘들었네요. 하지만 또 과욕을 부렸다가 오픽 시험을 망칠까봐 심사숙고해서 4권의 책만 빌렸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맥도날드 아이스크림도 하나 샀습니다. 고층에 살아 좋은 점은 정말 하늘을 눈높이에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정말 오랜만에 영화관을 갔네요. 베놈2를 보기 위해서였는데요. 상영관을 거의 다 내린 상태라서 지금 안 보면 못 볼 것 같아 급하게 보고 왔습니다. 영화관 안에 있는 오락실 인형 뽑기 안에 제 최애 캐릭터 중 하나인 19금 테드가 있네요. 혹시 이 영화 안 보신 분 있으시면 꼭 보세요. 꿀잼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 다시 가을길 산책. 정말 날이 좋았는데요. 이 산책길에서 유모차에 탄 노견을 만났습니다. 3년 전 무지개 다리를 건넌 호돌이와의 유모차 산책이 떠올랐습니다. 이번 연참시 이거 완전 판타지 아닌가요? 오피스 로맨스? 그게 가능한가? 사내 연애하면 어떤 기분일까요? 저도 한번. 이천에서는 요즘 왕복 1.5km 정도의 운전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점점 운전에 대한 공포증이 사라지는 기분이네요. 그리고 매월 한 번 있는 조기 퇴근의 날, 금요일에 저는 용산에 놀러 갔습니다. 그리고 CGV 시내샵을 갔는데 제가 앉아있네요. 너 거기서 뭐하니? 어서 일하러 가야지. 그리고 아이파크몰 6층에 갔는데 세상에 여기가 바로 천국 아닐까요? 건담 프라모델에 미니언즈 피규어들, 토로로 굿즈, 타미야 미니카샵, RC카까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았습니다. 아차, 그리고 여기 짱구 페스티벌도 있는데요. 여기 사진 찍기 정말 좋은 데이트 코스입니다. 저도 1년 전인가 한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한 번쯤 가기 좋습니다. 다행히 수많은 유혹을 뿌리치고 아무것도 사지 않았네요. 하지만 결국 집으로 가는 지하철에서 입문용 RC카 한 대를 인터넷으로 주문한 건 비밀입니다. 추후 영상에서 RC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라서 영상의 내용이 풍요롭지 않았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커뮤니티 기능 쓰고 싶네요. 거기에 공지도 하고 구독자님들이 보고 싶은 주제의 영상 투표도 받아서 만들어 보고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